오늘은 나의 이상형 월드컵 <laughs> 하나하나 해보도록 하죠. 아, 이거 왜 현타 오지? 먹고 살기 힘듦 저 하던 시절이 저 때가 진짜 대학생 때예요. 어, 대학생 때 이제 뭔가 어, 느낌 있는 사진 아 이런 거 딱 찍어가지고, 근데 또 너무 뭔가 진지해 보이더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흰색으로 글자 썼어. 아, 굉장히 민망한 사진이네. 아우, 꼴 보기도 싫네 진짜. 차라리 이게 낫겠다. 자, 도플갱어로 합시다. 어. <laughs> 이것도 좀 옛날 생각나네. 어, 이 알파카 병진 이게 정말 힘들었어요. 이게 이 털이 붙여진 옷이 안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솜을 구매했어요. 솜을 테이프로 붙이니까 잘 안 붙는 거야. 그래서 목공풀로 이렇게 뚝 해서 이렇게 했어요. 흰색 쫄쫄이에다가 상당히 정성이 들어가고, 그리고 이거 옷 벗으니까 옷을 뚫고 <laughs> 피부도 찐득찐득하더라고. 바로 샤워 한번 했잖아. 알파카 병진은 정말 기억에 남습니다. 이 피카츄 옷 같은 경우는 자세한 설명 생략하죠. 이거 유리가 찍어줬는데 유리가 아 계속 찍을 때마다 이상한 표정을 지으니까 좀 정상적인 표정을 지어봐라 그래가지고 약간 좀 진지하게 있었어요. 근데 이게 자동 보정이 되더라고. 어 그래서 <laughs> 아 요것도 너무 꼴보기 싫네. 아우 아우 뭔가 느끼해. 눈빛 봐 이거. 푸병진으로 갑시다. 어... <laughs> 뭐지 이거? 이게 회색 자국인가? 내가 이걸 가릴 일부러 칠한 건가? 하, 병든 엠지 이거 해야 되는데 이거. 어, 병든 엠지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거 와사비 먹을 때 유리가 이거 와사비랑 초콜릿 이거 섞은 거 줬을 텐데, 하, 또 옛날 생각이 막 문득 나네. 그때 그때 그거 먹고 많이 웃었지 막. 아유. 병진의 몽이 좀 기억에 남습니다. 이게 너무 찰지더라고.
우와, 대나무 헬리콥터.
아, 너무 기억에 남았어. 병진의 몽으로 하겠습니다. 소름 돋게 똑같다. <laughs> 아, 이거 너무 센데 이거? 아, 이건 상당히 일반적이야. 이거는 언제나 볼 수 있는 그런 표정인데 요거는 상당히 인상적이네. 이거 너무 세다 이거. <laughs> 이제 보니까 잘했네. 아, 잘했다. 이거 상당히 정성 가득합니다. <laughs> 이거는 좀 잊고 싶어요. 어, 이거는 좀 잊고 싶습니다. 이건 안 봤으면 좋겠어. 어, 금붕어, 금붕어 시점을 합시다. 어, <laughs> 어? 이거 생각보다 잘생기지 않나 여러분? 이거 생각보다 약간 느낌 있지 않나?
장첸 병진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잘생겼기 때문에 빼겠습니다. 살찐 도라미가 훨씬 더 재밌네. <laughs> 어, 살찐 도라미. <laughs> 이거, 이거 그냥 머리 안 감은 거 아니야? 어, 이거는 궁예로 하자. 어, 궁예도 상당히 신박했어. 궁예가 생각으로 약간 신선하고 좋았어요. 포단이 이게 그 여러분 한우 구매하면 싸는 거 있잖아요. 약간 그런 선물 포대. 어, 밑에 요 안에 옷은 그때 찜질방 옷 구매한 거 그거 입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느낌 냈는데 저렴하게 좀 잘했어. 하, 보니까 뭔가 약간 좀 추억이 생각난다. 샐러리는 뭐 영원히 괴롭히고 있지만 요즘에는 뭐 먹을만한. 음. 요즘에는 그냥 먹어라 하면 먹긴 먹을 것 같아요. 그냥 참고 그냥 아, 내 목숨 오늘 없다 이러고 그냥 참고 먹을만 해졌습니다. 병진맘은 요거 한번 해야 되는데 하고 어, 병진맘 가도록 합시다. 음. <laughs> 제 어린 시절은 관종 그 자체였네요. 저 때가 이제 스물두 살인가? 하죠. 이거 보면 피어싱도 했어. 피어싱도 하고 약간 중이병이 늦게 왔다고 표현하기 좀 그런데 저것도 웃기려고 한 거예요. 웃기려고 저렇게 했어. 참고로 페이스북에 안 올라간 이거보다 좀 더 충격적인 요거 업그레이드 버전도 있긴 한데 그거는 제가 잘 소중해, 소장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관종기가 좀 있었네. 어렸을 때부터 약간 좀 관종기가 있었네. 어... 생각보다 무섭게 분장 잘 됐네. 요거는 어 솔직히 좀 안 닮았어. 아, 이거 닮게 해보려고 했는데 얼굴 자체가 이게 얼굴이 안 되더라고. 직소병진으로 합시다. 이건 어디서 나온 거죠? 발골과 병진? 이거 유리 영상이구나. 어, 아, 유리 영상이네. 어, 상당히 자극적이네. 그때 이거 입고 포켓몬스터 고 친구들이랑 하러 나갔던 걸로 기억이 나요. 그때 생각납니다. 네, 추억이야, 추억. 이때 리얼로 취했을 때, 그때 여, 요, 여기 바닥에서 바로 잤거든요. 일어나자마자 바로 내가 녹화 껐나? 이러면서 바로 확인했었던. 아, 그때도 어마무시했었지. 근데 이거 바야박이 너무 정성 가득했어. 광고는 언제나 환영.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참고로 이게 유리가 샀다가 이제 잘못 온 거, 사이즈가 너무 크게 온 거 그냥 제가 입었습니다. 위아래 세트고요. 어, 한 번에 다 입을 수 있는 그런 거였어요. 요거 이제 유리가 바보 그린 거. 음, 아무래도 임팩트가 좀 약하기 때문에 현타병진으로 하겠습니다. 유리가 생각보다 그림을 잘 그려요. 잠잘 때 이렇게 만들어 놨더라고 나를.
칭따오 이때도 하... 요거는 몇 번 써먹었어. 요 모자. 이 모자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이 모자가 사이즈가 원래 작아요. 약간 어린이용인가 봐. 그래가지고 뒤에를 잘랐어. 뒤에를 잘라가지고 그거를 <laughs> 머리 크기 일부러 맞춰서 이래 쓴 거예요. 어. 음. 아, 근데 잊고 있었다. 이거는 이상형 월드컵이니까 어, 만약에 어, 이 친구와 같이 다니느냐 아니면 이 친구와 좀 다이어트한 얼굴상이네요. 이거는 궁예가 살이 좀 쪘네. 쪘어. 어, 소도똥으로 합시다. 음. 아, 병든 엠지는 약간 좀 임팩트가 약하긴 약해. 아무래도 이렇게 좀 코에 이런 분장도 한 살찐 도라미가 좀 더 강하지 않나. 아, 이때 이게 도라미였나요? 이거 라이언 아니었나? 살찐 도라미. 살찐 도라미에서 썼던 저 노란 옷 그대로 푸병진에 쓴 겁니다. 엉덩이가 어마무시하네요. 진짜 얼굴 두 개가 여기에 있다고 해도 믿겠어. 이거 푸병진 합시다. 어. 엉덩이 뭐 넣은 거 아니에요, 여러분. 제 엉덩이 살밖에 안 들어가 있습니다. 이때 현타 좀 세게 왔죠. 어, 도플갱어 이거 만들었을 때 현타 좀 세게 왔어. 좀 많이 세게 왔어요. 정신을 못 차리겠더라고. 어, 도플갱어 합시다. <laughs> 이야, 이거 둘 다 유리 작품이에요. 둘 다 유리 작품인데 요건 약간 좀 저퀄 버전, 요건 약간 좀 고퀄 버전. 어, 내가 봤을 때는 어, 직소는 좀 무서우니까 약간 좀 저퀄 버전, 어, 요게 좀 더 낫지 않나. 어, 갬성이 살아있어. 어, 깜찍하네요. 어. 피카츄 하자. 어, 도라에몽. 음, 도라에몽 사실 한 번 더 하고 싶어요. 너무 재밌었어.
우와, 대나무 헬리콥터.
병진의 몸. 사실 요거 좀 식상하죠. 어, 요거, 요거는 내가 봤을 때 좀 식상한 것 같아요. 저 약간 초점 잃은 눈동자. 저게 참 가관이었죠. 어, 현타 병진으로 합시다. 한 번씩 다 봤으니까 빠르게 가도록 합시다. 아, 근데 이게 좀 세긴 센데 둘 다 너무 세다 이거. 피카츄 병진으로 하자. 자극적이지만 남자답다. 맞다, 이상형이지. 아, 근데 여러분 이, 이것보단 그래도 이게 낫지 않을까요? 어, 복장이 좀 그럴 뿐이지. 아, 아, 병진의 몸. 어, 요 매력적이에요. 같이 있으면은 즐거울 것 같아.
우와, 대나무 헬리콥터.
후병진이 너무 자극적이야. 이게 사실 이게 뒤에서 봐서 그렇지 앞에서 보면은 아, 근데 이거 너무 깜찍하게 잘 나왔다. 어, 너무 깜찍하게 잘 나왔는데 여기 표정이 너무 예술이야. 표정이 너무 예술이기 때문에 현타 병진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 조만간 내가 한번 다시 또 현타 오게 이게 여장 한번 해야 되나 진짜? 어, 둘 다 너무 자극적인데?
아, 아, 나도 모르게 현타병진으로 마음이 가고 있었나봐. 요거 병진의 몽 하겠습니다. 음, 병진의 몽, 아우, 깜찍해. 병진의 몽이 좀 이상형이에요. 귀여워. 어, 이거 또 잘 나왔어, 이거. 어, 이거는 이상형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그래. 어, 너무 자극적이야. 어. <laughs> 여러분, 여러분 한 번씩 혹시 즐겨주시고, 익, 익명. 랭킹 볼까? 오. <laughs> 아, 어, 다음 병신의 몽이네요. 아, 역시 약간 이런 고퀄리티 분장이 좀 세긴 센가봐. 어. 아, 그러네. <laughs> 여기, 여기까지만 보도록 합시다. 어, 많이 격렬했어. 어. 끝!